아이오닉6 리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흰색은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택시 같습니다. 일단 외관을 보니 나쁘지 않습니다. 어벙한 라이트도 쥐색이니까 좀 가려지네요. 불판 휠은 K5의 향수가 느껴집니다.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밤에 편하다고 하는데 처음 사용해본 저는 대혼돈의 느낌이었습니다. LCD를 봐야 하는데 밖에 카메라 쪽을 보게 됩니다. 1시간 주행 동안 너무 불편했습니다. 이게 적응이 되나 싶을 정도입니다. 창문 버튼이 센터 콘솔 쪽에 몰려 있습니다. 창의성을 왜 이런 부분에서 발휘하는 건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뒷자리는 머리털이 천장에 닿습니다. 머리가 닿는 건 아니고 머리카락이 닿습니다. 키 177cm. 살짝 거슬립니다. 뒷 디자인은 괜찮아 보이지만 뒷 범퍼에 보철기 끼운 듯한 모습은 기괴합니다. 앞 본넷입니다. 비가 오면 에어컨 필터에 물이 찬다고 합니다. 구조상 개선이 안 된다고 하던데 요즘에는 개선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모르겠네요. 쌈마이한 글로시한 핸들 버튼들입니다. 양쪽 버튼부의 재질이 디자인을 말아먹은 느낌입니다. 출시 초기 차가 얼마나 안 팔리는지 K카의 신차급 중고가 입고되어 몇 달을 안 나가는 걸 봤습니다. 차의 움직임은 BMW 느낌이 난다고 하던데 그런 주행을 하지 않는다면 일반적인 아이오닉 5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아이오닉 5는 뒷자리에 앉았을 때 뭔가 대접받는 느낌이 들 정도로 쾌적했습니다. 다만 아이오닉 5는 전체적으로 냉장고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전기차 화재로 제조사들이 배터리 제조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거품은 꺼질 것입니다. 벤츠가 파라시스 배터리로 얼마나 남겨먹었을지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이번 사건 계기로 전기차의 판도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형기 불난다고 독삼사를 샀는데 벤츠는 더 문제가 많았으니 각 제조사들이 프리미엄 없는 자유경쟁 체제로 변할 것 같습니다. 전기차 화재 난다고 난리 법석이지만 지하 주차장에서 내연기관차들 시동 걸고 갤갤거리고 있는 모습 보면 한숨 나옵니다. 매연의 엔진 열기에 더욱 답답해집니다. 미래는 전기차입니다. 100년 전 내연기관차 개발되었을 때도 기름을 넣고 다니니 불난다고 난리였습니다. 우리는 이 시기를 현명하게 헤쳐나가서 전기차 시대를 열고 선도해 가야 할 것입니다.